부부끼리 이렇게 운동하는 것도 여기 와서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번 계기로 부부 사이가 정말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
사실은 운동회보다 점심시간을 더 기다렸어요.
아침에 아이들이랑 이렇게 열심히 뛰고 이렇게 김밥을 먹으니까 더 꿀맛같이 맛있는 것 같아요.
화이팅! 엄마 아빠랑 같이 운동해서 재밌었어요. 달리기도 하고 선물 받아서 좋아요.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해서 재밌었어요. 신났어요!